황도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베스를, 민물고기 베스를 잡았던 경험이 있는 김성진 선수가 열심히 낚시하러 내려가고 있군요. 아유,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와, 아주 예술이네요.
오, 좋다.
자, 여기가 황도, 황도 이장님을 만났습니다.
아, 여기 오려고 도시락 얘기했었구나.
자, 여기 아니고 저기래. 아니에요. 자, 낚시하러 지금 이 절벽 선상을 <laughs> 걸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와, 조심해서 오세요. 아우, 이제 어려움은 끝났어. 아우. 자, 바다 낚시에 왔습니다. 이장님하고. 와, 너무 좋네요. 열심히 찌를 끼고 계십니다.